자, 봅시다. Why
왜
are certain languages mistakenly thought?
특정한 언어
가 mistakenly 실수로 thought
실수를 생각하는
생각하다가 아니라 be pp 어떻게 돼요? 생각 되냐? 이렇게 되겠죠. 되다. 오케이? 자, 물음표가 있으니까 생각되는가? To be primitive. 네. 자, be thought 다음에 to는 뭐야? Be thought, be known, be believed 다음에 뭐야? to 부정사 뭡니까? 뭐뭐 라고. Primitive 뭐야? 원시적이라고 생각되는가? 오케이? There are several reasons. 몇 가지 이유가 있다. Some people, 몇몇 사람들은 consider, 생각하더라죠. 생각한다. 생각. 오케이? 생각한다. 오케이? 뭐, 그죠? 왜 이래? Are the languages ugly? 잘 봐. 해석 안 되잖아. Consider 다음에 항상 뭐가 될 수 있어? 라고. 오케이? 자, 다른 언어들이 ugly or primitive sounding.
원적인
추하거나 뭐야? Primitive sounding. 원시적인 소리라고 생각한다. If those languages, those 그러한 languages 언어들이 make use of 한다면 sounds 소리 or sound combinations 소리 조합을 they. 잘 봐, 잘 봐. 야, 문장 중간에 잘 봐. I, you, he, she, it, we, they 나오잖아. 특히 얘네들 이건 무조건 주격밖에 안 되잖아. 얘네가 나오면 무조건 문장 중간에 무조건 뭐가 생략된 거야? 무조건 that이야. 무조건. 무조건 that 생각된 겁니다. 물론 that은 뭐야? 둘 중 하나겠죠. 1번 뭐뭐 하는 아니면 뭐 2번 뭐뭐라고죠. 이제 여러분 꽤 했으니까 이제 이거밖에 안 된다고. 그럼 봐봐. They가 나왔잖아. 그럼 무조건 뭐야? 앞에 that 생략된 거야. 앞에 뭐 있어? Combination 명사잖아. 그럼 뭐야 뜻이? 하는이죠. 명사 다음에 하는. 동사 다음에 라고. 오케이? 그럼 뭐야? They find. 알다가 제일 나. 아는. 오케이? Clear. Clear가 뭐야? Clear. 깨끗한. 아니 명확한. 자, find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 어떻게 돼요? 뭐뭐라고야. 그들이 명확하다라고 뭐야? 알게 되는 소리들 또는 소리의 조합을 사용한다면, 오케이? Because the sounds 소리들이 are greatly different. Greatly가 뭐야? Great 뜻을 이렇게 하면 외우세요. Great가 뭐야? 첫 번째, great, 훌륭한. 두 번째, 커다란.
그럼 greatly는 greatly는 훌륭하게. 또 하나? 그렇지. 그렇게 되는 거야. 커다랗게. 아니, 크게 넓게, 크게, 작게, 크게. 오케이? 그러니까 뭐야? 소리들이 뭐야? 크게 다르기 때문에 from those 무조건 from이나 than 뒤에 뭐야? 아이고야, sorry. Than 뒤에 요 those 나오잖아. 무조건 그것들. That은 무조건 그것이야. 무조건. From the 근데 different 하면 from 무조건 와다. Different 하면 of the languages 언어들의 they 야야야야 무조건 이거 얘네는 다 무조건 이거야. 그들이 themselves 스스로 speak 말하는 뭐야? 언어들의 그것들과 엄청나게 다르기 때문에 그들이 뭐야? 명확하다라고 알게 되는 소리나 소리 조합들을 사용한다면은 못생기거나 원시적인 소리라고 뭐야? 생각하게 된다. 이거 맞추면 대단한 거야. 이거 어떻게 맞춰? 서연, 너 이번 모의고사 영재학원 전체 1등이다. 네가 쟤네 이겼다. <laughs> 81. 어, 됐어. 나중에 천천히 하세요. 오케이? 어, 그럼 훌륭하지. 자, 봐. 자, 여기 처음부터 해볼게요. 일부 언어들은 뭐야? 실수로 생각된다. 오케이? 원시적이라고. 야, 솔직히 언어 중에 원시적인 게 어디냐, 솔직히. 야, 솔직히 우리 혹시 태국어나 베트남어 들어봤어? 우리하고 많이 다르지? 아, 베트남 못 들어, 태국 못 들어봤어? สวยมากๆ. 오케이? 이게 감사합니다. 뭐 이건가? สวยมากๆ. 아, 매우 매우 아름답단가? 오케이? 말레살라쿰. 이거 아랍어야. 우리와 다르지. 그렇다고 원시적이야? 못생긴 거 아니잖아. 그런데 일부 사람들은 다른 언어들이 못생기거나 추하거나 뭐야? 원시적인 소리라고 생각한다고. 왜? 그러한 언어들이 뭐야? 소리나 소리조합을 사용한다면 그들이 뭐뭐라고 하는 이게 잘못된 거야. 뭐 때문에? 소리들이 그 딴 나라 언어의 소리들이 엄청 다르고 엄청 다르기 때문에 그들 스스로가 말하는 언어들과 엄청나게 다르기 때문에. 이거 미국 애들이 잘 그래. 유럽 애들이. 유럽어가 많이 다른 뭐야? 아, 저 아프리카어나 아시아어는 다 미개하다고 그랬거든, 옛날에. 그래서 clear가 아닙니다. 와, 이거 뭐야 이거. Unclear나 inarticulate가 정답입니다. 안 보이죠? 오케이. Unclear나 unarticulate, articulate가 이제 articulate 하면 또박또박하냐? Unarticulate 하면 또박또박하지 않아. 불분명한 이런 뜻이야. 오케이? 네.
이걸로 바꿔야 돼. 자, such a view, 그러한 view, 관점 is based, 기초한다 on the ethnocentric attitude. 자기 민족주의. 우리 민족 짱! 이 소리야. 국뽕. 국뽕적인. 오케이? 자, 민족주의적인 뭐야? Attitude, 태도에 기초한다. That. <laughs> 야, 동사야 돼. 동사 명사 앞에. 태도. 야, 다로 끝나면 동사고 안 그러면 다 명사야. 하는이야, 하는. 명사니까. Characteristics. 들, 이들이 뭐야? Of one's own language. 아, one이 아니라 거꾸로니까 상관, 해당 없어. 이제 죽어. <laughs> 졸려 아직도. 잠꼬대. One's own language. 좋아? 자신의 언어의 뭐야? 특징들이 are obviously superior. 키, 명백히 우월하다. 란, 이거 라는이네. 하는이 아니라 란. 상관없어. 하늘에도 말은 돼. 라는 뭐야? 자민족주의 태도에 기초한다. 이해가? 우리 언어 짱! 한국어 짱! 다른 민족 다 원시적이야! 이렇게 되는 거야. 요거 유럽 애들 잘 그래. 유럽 애들이. 아시겠죠? 예. But words 단어들은 that <laughs> 하는 이제 명사니까. 오케이? Seem unpronounceable 것처럼 보이는 to speakers 말하는 사람. 화자, 스피커도 있는데 말하는 사람도 스피커야. Of one language 한 언어에 말하는 사람에게 발음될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 단어들 and are therefore considered 그러므로 생각되는, 오케이? Obscure and even grotesque. Consider가 다시 라고야. Obscure 밑에 안 써 있어? 불분명하고 grotesque, even 심지어 grotesque 기괴한. 상관없어. 기괴하다라고 생각되는 단어들은, 말들은 are easily acquired 쉽게 뭐야? Acquired 획득된다. 앞에 비교분 된다. 아, easy 무조건 된다. 오케이? By even the youngest native speakers. By는 뭐야? Even the youngest native speakers. Youngest 가장 젊은, 가장. 그렇죠. 가장 어린 뭐야? Native 원주민의 speakers 말하는 사람, 화자에 의해서 쉽게 획득된다. Of the language 언어에 in which which는 뭐야? 한의죠. 앞에 전치사 붙은 거 그랬어. 야, 이게 힘들어. 안 되더라. 이 터가 안 되나 동네. 해석하지 말랬죠. 한의야. 한은. 오케이. <laughs> 혀가 좀 되는데 지금 머리에 지금 엉겨. 뭘 회로가. 잘하고 있어. They occur. 아, 일어나, 일으키다, 일어나다. 일어나는 뭐야? 언어의 심지어 뭐야? 가장 어린 토착에 그쪽 태생의 뭐야? 화자들에 있어 말하는 사람들이 쉽게 뭐야? 획득된다. 오케이? 그래서 they는 누구야? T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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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들 누군데? No. <laughs> 네, 얘네입니다. 단어들이야. 알겠죠? 단어들. 단어를 봤어요. 이게 뭔 소리냐면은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이거 러시아어나 세르비아입니다. 오케이? 요거 한번 발음해 보실래요? 이거 그쪽 저 슬라브어 발음은요. Reka 해보세요. Reka. 우리 거 먼저 이거 해야 되는데. Reka. <laughs> 인사 쓰지 말고. <laughs> 인사 쓴다고. <laughs> 돼, 안 돼? 안 되죠? 잘 봐. 요 발음도 있어요. 이거 강이란 소리야. 이거는 žena. 즈, 즈, žena. 안 되죠? 잘 봐. 여러분이 그런 거야. 야, 이거 멋있어. 야, 발음 이상해. Reka 뭐야 이거? Žena 이상해. 오케이? 잘 봐. 발음될 수 없는, 오케이? 한 언어의 너는 발음 안 되잖아. 이런 단어들. 그러므로 뭐야? 야, 이상해 발음이 뭐야? 나라 말이 왜 이래? 이거 잘 봐. 이 발음은 그쪽 유고슬라, 세르비아나 크로아티아 어린애들도 배우는 거야. 쉽게 발음한다고. 오케이? 그쪽은 쉽게 발음하는 거야. 그리고 뭐야? 말라이, Ich liebe dich. 흐 발음 돼요? Ich liebe dich. 아, 이거 독일어야. Ich liebe dich. 이거 I love you야. 오케이? 야, 이 발음 여러분, 이 obscure and grotesque야. 모호하고 뭐야? 기괴해. 오케이? 아, 못생겼어? 그래봐. 그래도 뭐야? 그쪽 애들도 다 발음하는 거야. Ich liebe dich. 꼬맹이가 가서 여자친구한테 Ich liebe dich 이러고 앉아있어. 오케이? 잘 봐. 그러므로 우리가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건 그쪽 동네 가면 애들 다 아는 거란 말이야. 절대 이상한 게 아니다라고 얘기한 거야, 얘는. To a native speaker of English.
토착 화자에게, 말하는 사람에게 of English? 한마디로 영어 말하는 사람에게 이 소리야. 영어를 쓰는 사람에게. The Czech, 이 체코야. 체코, Czech word. 단어는 체코 단어 <laughs> 스트브른클스. 발음 안 돼요. 스트브른클스. 우리도 힘들어. 스트브른클스는 you flicked off. 밑에 안 쓰나? Flick off 튕기다야. 튕겼다. Something 무언가 with your finger 손가락을 가지고 튕겼다라는 스트브른클스는 이게 이 뜻이야. 이게 단어는 오케이? Looks quite strange. Strange가 뭐야? Strange. <laughs> 미치는 mad. 하고 crazy. Strange. 이상하게 보인다. 오케이? And its pronunciation 발음은 may sound odd even and even impossible. 기이하게 사운드가 동사 쓰면 뭐야 뜻이? 들리다. 기이하게 들린다 and even 심지어 impossible. 불가능하게 들린다. 오케이? 여러분 한번 읽어봐. 못 읽잖아. 이거 영어 쓰면 똑같단 말이야. 오케이? Because there is no 없기 때문에 vowel 모음. 자, there is 가 뭐예요? 모음이 없기 때문에 among the eight consonants. 그쵸? <laughs> Eight 여덟 개 consonant 네. 자음 사이에. 자, 봐. 이게 다 하나, 둘, 셋, 다섯, 여덟 개거든? 여기 보면 I, A, O가 하나도 없어. 그 발음 힘든 거야, 그래서. 오케이? For native speakers of Czech, Czech. 네. 체코야. 체코의 원어민들에게, of course, 물론, 스트브룬클스. 클스는 is just another word. Word. 단어다. 그냥 또 다른 단어다. 그냥 맨날 쓰는 거 별로 어렵지 않아. 그냥 뭐야? 스트브룬클스 그냥 쓰는 단어야. 오케이? 그렇다고 해서 이게 뭐야? Ugly하고 primitive한 거야? 못생긴 거 뭐, 못생긴 거 아니잖아. 오케이? 네. 썼어? 넘어갑니다. Which speech sounds are used? Which speech sounds are used? 예. 야, which, 이렇게 쓰는 거 드문데 이렇게 되면은 어느 명이 하는지야. 어느 명이 하는지. 오케이? 드물게.
혹시 회색 마스크 여기 하나
회색 마스크? 너 어디 앉았지? 여기 있잖아. 자, which speech sounds? 어느 스피치? 그럼 말. 말, sound, 명사로 소리. 말 소리들이 are used, 사용되는지, and how, 어떻게 they are combined. Combine 뭡니까? 합치다, 묶다죠. 합치는지, to form. 형태 있잖아. 동사는 뭐야?
모양.
야, form이 모양이야. 동사 뭐야? 모양을 만들다, 형성하다, 형성, 야, 잠깐만. 형성하다가 모양을 만들다의 뜻입니다. 경영을 만들다로 하세요. 오케이? 그럼 form, 만들기 위해서. 원래 뜻은 형성하다.
만들기 위해서.
Words, 단어들을, and utterances,
말.
발음, 말. 오케이? 발음, sorry. 말은, 발음들은 vary. 아니, sorry. 어느 소리, 어느 말소리들이 사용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그것들이 단어나 발음을 뭐야? 형성하기 위해서 만들어서 조합되는지는 vary. Vary. 다양하다 또는 다르다. From one language to the next. 언어, 언어. From 로부터 to the next. 으로, 다음으로. 즉 뭐야? 이게 언어마다 다르다는 소리입니다. 오케이? And 네. Speakers 사람들 of no language.
말하는 사람들.
예.
노
예.
언어가.
언어에 잘 들어. no가 붙었잖아. 절대 못 합쳐. 오케이? 언어의 화자들은, 말하는 사람들은 can claim. Claim 뭐냐? Can 뭐야? 주장할 수 있다는데 잘 봐. no가 있잖아. 무조건 우리나라는 동사로 가야 돼. 주장할 수 없다. That. 야. 라고 하죠. 동사니까 claim이 요구하다니까. 아, 주장하다니까. Their language.
이 언어가.
그들의 언어들이 has done. Do가 뭐야? Do가 뭔데? Do, did, done이잖아. 그건 뭐야? Done. 했다. 또 해왔다. 라고 주장할 수가 없다. The selecting and combining.
선택하는 것과 combine, combine 묶다, 묶는 것을 또는 결합하는 것을. Better. 어? Better, 야, better 뜻이 뭐예요? Better. 지금이야, 지금. 더 좋은하고 하나 더 있어. 더 잘. Than another. <laughs> 야, 이거 동네 이상해. 이거 다 몰라. 어, 보다야, 보다. 보다. 반, 3학년 반 또 하나 있잖아. 걔네도 몰라. 나 더럴 뻔했어. 수업하다 더럴 뻔했어. 자, 또 다른 것보다 더 잘 선택을 하고 묶는 것을 다른 언어에 해왔다라고 주장할 수 없다. 한마디 뭐야? 야, 우리말하고 달라. 아, 말음 이상. 스테로브로크스가 이 뭐야 이거? 오케이? 우리 언어가 짱이라고 할 수가 없어. 다른 나라 사람들 우리나라 말 진짜 어려워, 발음하기가. 알겠죠? 그래서 답이 1번입니다. 오케이?